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서 춤추고 있는 jazzdancer 박소정입니다. 재즈 댄스는 일단 동작의 흐름이 되게 매력적이고요. 저도 첫눈에 반했는데 음악의 가사나 감정들을 표현했을 때 가장 와닿는 춤인 것 같아요. 기억에 남는 일은 두 가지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. 일단 기억이라는 게 되게 단어가 감사한 일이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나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기억해 주시는 게 가장 기억에 남고, 저도 지금 현재로서는 최근에 든 생각은 되게 저의 춤을 보고 울컥하신다고 하셨던 사람들도 있었고 정말 실제로 이게 우신 분도 봤었어요. 그래서 그게 가장 저는 감동적이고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저 영화랑 음악을 정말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제 감정이 매일매일 같을 순 없잖아요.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제가 슬프거나 기쁘거나 그런 감정에 따라서 선택하는 음악이나 그런 그림? 장면들에서 뭔가 영감을 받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현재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. 올해 가장 영화를 본 것 중에 가장 캐릭터가 강하고 저한테 뭔가 탁 자극적이었던 영화가 있었는데 이제 크루엘라라는 영화인데요. 그 화려한 그 크루엘라의 인물보다는 그 인물이 살아온 삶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되게 멋있어서, 그러니까 멋진 거, 그러니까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되게 멋진 그런 커리어 같은 영화였기 때문에 저는 그 영화를 봤을 때 되게 영감을 받았어서 지금 현재 영상 작업하고 있어요. 조금 단호하게 얘기한다면 좋아하는 거랑 하고 싶은 거랑은 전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 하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잘 성장한 친구들이 있는 반면 또 반대로 이제 포기하는 친구들을 봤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춤을 선택했을 때 마냥 좋아하는 건 취미고 이제 그 춤으로서 하고 싶은 것들, 그런 것들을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춤으로서 누군가 작업을 하고 계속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춤이 좋아서 춤만 추면은 나중에 현실적인 부분에서 부딪힐 것 같아요. 정말 자기가 춤으로서 하고 싶고 어떤 게 만들고 싶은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그런 게 있고 춤으로서 뭔가 하고 싶다면 정말 주저없이 경험하고 도전하고 용기를 내었으면 좋겠어요. 대구씬에서 코레오 관련된, 재즈 관련된 그런 퍼포먼스 대회나 팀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에 제가 오브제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좀 조형물을 이렇게 사는 것보다 직접 하시는 분이랑 제작을 해서 좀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최근에 들었었어요. 아직까지 저도 많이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배우고 저 춤을 스스로 좀 더 또렷한 색깔을 만들기 위해서 연구하고 이제 훈련을 계속 할 거고요. 대구 씬에서 재즈 장르를 활동한 친구들의 비중이 커졌으면 좋겠기 때문에 저 스스로도 작품 활동을 하면서 재즈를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싶습니다.